안녕하세요. 호주 AK 부동산 대표 손안나입니다. 2032년 브리스베인 올림픽이 확정이 되면서 브리스베인은 그 어떤 도시보다 지금 개발이 엄청나게 많습니다. 여러분들한테 이미 stage 1인 브리스베인 퀸스 워프, 브리스베인에 자랑할 엄청난 프로젝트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이미 소개를 해드린 바 있는데요. 그 프로젝트는 일단 먼저 다 완판이 되었고요. 요번에는 오늘은 stage 2, 같은 시행사가 홍콩 시행사죠. 홍콩에서 최대의 시행사인 Far East Consortium이 짓는 프로젝트 stage 2의 이번에 이름은 브리스베인 Queen's Wharf Tower입니다. Queen's Wharf Residence였고요. Stage 1은 이번에 stage 2는 타워입니다. 그래서 그 프로젝트에 대해서 오늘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준비해 놓은 PPT 화면 같이 보시죠. 자, 프로젝트 명은요, Queen's Wharf Tower고요. 시행사는 Far East Consortium입니다. 위치는 23번지 마가렛 Street, 바로 브리스베인 CBD가 되겠고요. 완공은 2026년 완공 예정입니다. 총 규모수는 굉장히 많아요. 819세대입니다. 이 중에서 여러분들 죄송한데 제가 지금 이렇게 유튜브를 찍고 있는 지금 순간 이미 two bed는 다 완판입니다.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원하시게 되면 one bed하고 three bed만 가능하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너무나 죄송한데요. 저희가 이 자료를 받고 바로 저희가 찍지를 못해서 이렇게 된 사정을 말씀을 드립니다. 자, 프로젝트 특징을 좀 말씀드리겠습니다. 프로젝트 특징은요, Queen's Wharf Precinct 재개발 프로젝트에 포함된 주거용 아파트고요. 모두 다 71층입니다. 그 중에 모두 819세대가 들어가고 one bed, two bed, three bed가 다 섞여서 들어갑니다. 안에 들어가는 구성을 좀 보면은요, resident club이 5층과 6층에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에메랄드 Residence는 8층에서부터 30층까지가 에메랄드고요. 에메랄드보다 조금 더 비싼 보석이 루비잖아요. 그래서 루비 Residence는 31층에서부터 48층까지입니다. 그 다음에 거기 49층에 executive lounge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이제 다이아몬드 Residence가 49층에서부터 70층까지, 그 다음에 71층은 펜트하우스가 되겠습니다. 호텔급 레크레이션 클럽과 영화관, 와인 라운지, 바베큐 및 식사시설, 그 다음에 스파, 수영장까지 전부 다 들어가고 브리스베인 시내와 강과 주변 전경을 제공을 합니다. 최고급 실내 마감을 할 거로 약속을 했고요. 그 다음에 예상 임대 수익을 좀 보면은요. 일단 one bed는 560불에서부터 675불 주에, 그 다음에 two bed가 650불에서부터 1100불, 3 bed는 1750불에서부터 1800불이 될 거라고 지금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들한테 이미 소개를 했지만 또 오늘 처음 유튜브를 보시는 분들 있을 수가 있으니까 Far East Consortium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이 회사는 1960년에 만들어진 세계적인 부동산 개발 회사입니다. 본사는 바로 홍콩에 있고요. 홍콩 Stock Exchange에 listed 되어 있는 회사고요. 호주와 아시아 곳곳에 현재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프로젝트뿐만 아니라 이제 골드코스트에도 이 회사가 하고 있고 그 다음에 멜본에도 하고 있습니다. 호주에서는 1994년부터 다양한 프로젝트들을 진행을 해서 그동안 멜본에도 했고요. 그래서 멜본에 한 거로는 리전시 타워, 로얄 도메인 타워, 그 다음에 노스뱅크 플레이스, 그 다음에 플린더스 워프, 더 피프스 앤 어퍼 웨스트 사이드 이런 프로젝트들을 그동안 해왔습니다. 현재는 브리스벤과 골드코스트에 하고 있습니다. 호텔 개발과 관리를 또 잘하는 회사로도 유명합니다. 이미 여러분들한테 우리가 지금 이거를 줄여서 Queen's Wharf Tower 줄여서 QWT라 그러는데요. QWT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의 물건 개요에 대해서는 이미 여러분들 설명을 드렸습니다. 자, 이게 바로 여러분들 지금 이렇게 금색으로 쓰여 있는 거가 Queen's Wharf Tower가 되겠고요. 71층짜리가 바로 마가렛 스트리트에 이렇게 세워질 예정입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앞에 있는 게 바로 이제 Queen's Wharf Residence죠. 그래서 전체 Queen's Wharf Princeton은 어떻게 구성이 되냐면 총 3.6 billion 달러의 redevelopment 프로젝트입니다. 모두 다 12헥타르 면적에 그러니까 브리스벤 강 중심부인데 이 12헥타르라 그러면 12개의 축구 경기장 사이즈라 그래요. 그래서 이 안에 2만 6천 명이 수영할 수 있는 open space, 옥상 정원, 그 다음에 수영장, 럭셔리 스파 등이 여기에 다 이 Queen's Wharf Princeton에 들어가죠. 환상적인 인테리어 디자인, 브리스베인 최고급 또 최초의 6성급 호텔이 여기에 들어갈 거고 50개 이상의 레스토랑, 카페와 바가 들어갈 거고요. 호주 최초의 IPIC Village 시네마가 들어설 예정이라 그럽니다. 그래서 이 시네마는 우리가 한 번도 본 적이 없기 때문에 저도 자세히 모르겠는데 공중에다가 레이저를 통해서 우리가 영화를 볼 수 있다 그래요.
퀸슬랜드에 약 8,000개 이상의 새로운 일자리를 창출하는 그런 이런 precinct가 될 거고요. 이 precinct를 통해서 매년 139만 명의 추가 이거를 보려고 관광객들을 유입할 전망이라고 합니다. 엄청난 거죠. 자, 위치를 보겠는데요. 위치는 바로 이제 브리스베인 CBD입니다. 그러니까 브리스베인 CBD에서 뭐 그냥 CBD 안에 있는 거고요. 주변에 있는 시설은요, 퀸슬랜드 클럽이 있고, City Botanic Garden이 있고, 그 다음에 QUT가 있고요. 그 다음에 가바 경기장까지도 얼마 멀지 않고, 그 다음에 네빌 보너 브리지가 있고, 사우스뱅크 파클랜드하고 beach 있고, 그리피스 Uni 사우스뱅크 캠퍼스가 있고요. 그 다음에 사우스뱅크 Dining Promenade가 있고, 그 다음에 브리스베인 Convention하고 Exhibition Art Centre가 있고, 그 다음에 퀸슬랜드 Museum 박물관이 있습니다. 이제 브리스베인에 도대체 이 브리스베인 CBD에 투자해야 될 이유를 좀 우리가 몇 가지를 좀 찾아보겠습니다. 첫째, 브리스베인 올림픽이 확정이 됐죠. 2032년으로 확정이 됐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경제 이득이 8.3 billion이 있을 거라고 지금 전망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것 때문에 이제 인프라를 많이 이제 해야 되는데요. 그래서 5년간 infrastructure에 들어갈 투자 금액이 얼마냐면 62 billion 달러가 이제 infrastructure에 투자가 될 전망이라고 합니다. 예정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당연히 이거를 통해서 다양한 일자리들이 창출이 될 거고요. 브리스베인 부동산이 꾸준히 지금 상승하고 있어서 뭐 앞으로도 굉장히 많이 capital gain을 보게 되실 거라 이런 말씀 드릴 수 있겠고, 그 다음에 인구 성장인데요. 앞으로도 향후 25년간 매년 2.6%씩 계속 이 브리스베인 CBD는 인구가 상승을 할 거라 그럽니다. 주로 이 브리스베인은 다들 아무래도 젊은 사람들이 많이 선호하죠. 그래서 20살에서부터 44세까지 젊은 인구들로 많이 이루어졌다. 그러니까 이제 그 얘기는 뭐냐면 이 사람들이 생산 인구인 동시에 또 소비 인구이기 때문에 이렇게 젊은 인구들이 많이 있으면 비즈니스 하시는 입장에서도 굉장히 좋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브리스베인 CBD 인구를 좀 보겠습니다. 현재 인구 증가로 주택 수요가 지금 계속적으로 늘어나고 있습니다. 2016년 인구가 17,504명이었는데요. 2016년에서 2036년까지 매년 389명씩 계속 늘어날 전망이어서 2036년이 되면 예상 인구가 25,279명이 될 거라 그러고요.
평균 가계 소득이 얼마냐면 나름 높습니다. 10만 2,569불이라 그래요. 그 다음에 자녀가 없는 비율이 꽤 높은 지역이 바로 이 브리스베인 CBD인데요. 63.7%가 자녀가 없이 이렇게 보통 이렇게 두 분이 뭐 이렇게 싱글이 이렇게 살던지 아니면 두 분이 있어도 부부가 있어도 이제 자녀가 없이 이런 경우가 많다 그럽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전문가하고 매니저 직종에 종사하는 비율이 47.5%나 되죠. 그러니까 굉장히 높은 거죠. 그 다음에 고밀도 도심 생활 수요가 늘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주변으로 해서 우리가 지금 이 브리스베인 퀸스 와프 프린시티에 대해서는 좀 봤고요. 주변으로 해서 일어나는 것들을 좀 보겠습니다. 자, 브리스베인 쿼터인데요. 브리스베인 쿼터는 전체가 1 billion 달러입니다. 이거는 모두 다 세 가지로 이루어졌는데요. 하나가 81층짜리 The One Residence고요. 그 다음에 40층짜리 오피스 타워, 그 다음에 이제 W 호텔이 있죠. 그래서 호주에서는 최초로 W 호텔이 바로 이 브리스베인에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2018년에 이미 이거는 완공이 됐죠. 이 전체 프로젝트를 이제 샤이어라는 대만 회사가 모두 다 이제 다 이렇게 이번에 개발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볼 게 바로 브리스베인 라이브입니다. 브리스베인 라이브는 2024년 완공 예정이에요. 전체는 2 billion 달러를 들여서 미국의 LA 라이브가 있는데 그거를 굉장히 벤치마킹해서 미국의 LA 라이브는 17,000석을 있답니다. 그런데 이제 요번에 우리가 브리스베인 라이브에 들어가는 거는 이제 4,000석 정도가 들어가게끔, 그래서 그 안에 락 클럽, 그다음에 멀티플렉스 극장, 레스토랑 바, 대형 스크린, 원형 극장 이런 것들이 다 들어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마어마하게 이제 앞으로는 아주 근사한 이런 뭐 리사이틀이나 콘서트나 이런 것들을 많이 브리스베인 라이브에서 하게 될 거라고 예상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로 볼만한 것이 바로 이제 이글 스트리트 피어의 재개발입니다. 이거를 이제 피어를 다 재개발하는데요. 여기에 들어가는 거가 2.1 billion 달러이고 이거는 누가 하냐면 호주의 상업용 개발 시행사로 아주 유명한 회사이죠. 덱서스 그룹이 이 프로젝트를 진행을 할 거고 구성은 두 개의 타워와 가든과 그다음에 쇼핑몰, 그다음에 레스토랑, 바 등이 들어설 계획이라고 합니다. 그다음에 이제 public space가 있는데요. Public space가 굉장히 커요. 9,000 square의 public space가 있게 된다고 합니다. 2022년 공사, 올해 공사 시작 예정이고요. 첫 타워는 2026년 완공 예정이고 그 다음에 조금 더 걸릴 것 같죠. 두 번째 타워는. 그래서 이거를 통해서 한 1,000개 정도의 새로운 일자리가 창출이 될 거라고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과 같이 그 Queen's Wharf Precinct, 그 다음에 또 그 주변의 시설들, 인프라들에 대해서 좀 봤고요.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관심 있는 이 Queen's Wharf Tower QWT 이거는 지금 어떤 모양을 할지 여러분들 보시면 지금 이렇게 되어 있는 빌딩입니다. 71층짜리 빌딩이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외부는 이렇고요. 자, 이게 이제 swimming이고요. 그 다음에 이게 recreation area고 이게 common dining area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실내로 들어가면 이게 여러분들의 living area고요. 이게 이제 living과 dining area여서 여러분들이 이제 어떤 각도에 따라서 다 달라지겠지만 지금 이제 여기는 이렇게 다 mountain view를 볼 수 있는 그런 거를 사진을 찍어 놨습니다. 이게 bathroom이고요. 여러분들 보시면 자재가 여러분들 특별히 다 지금 디스플레이가 만들어져 있거든요. 그래서 자재 보시면 조금 깜짝 놀라실 거예요. 저희처럼 이렇게 현업에서 일하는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요번 자재를 보고는 많이 놀랐습니다. 그래서 홍콩에서 아주 아주 뭐 잘 짓는 회사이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아주 좋은 자재만 갖다가 넣었다라는 거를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이게 one bed의 floor plan이고요. Two bed floor plan입니다. 대부분의 floor plan들이 다들 이렇게 유리로 다 이렇게 해서 그래서 전망을 어떻게 해서든지 극대화시킬 수 있게끔 그렇게 만들었습니다. 이게 지금 3 bed고요. 여러분들 궁금하실 가격 보겠습니다. Queen's Wharf Tower one bed one bath, 자, 50 square에서 시작을 하는데 58만 5천에서 시작을 하고요. Two bed two bath는 72 square에서 시작을 하는데 가격은 90만에서 시작을 하고요. 3 bed는 two bath입니다. 134에서 시작을 하는데 여러분들 너무 놀라지 마세요. 3.13 mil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그 다음에 4 bed는 4 bath입니다. 펜트하우스죠. 257 square에서 시작을 하고 6.79 mil에서부터 시작을 합니다. 여러분들 body corporate는 저희한테 조금 전화 연락 주셔서 여러분들한테 상세하게 알려드릴 수가 있고 car park은 조금 여러분들 정하시지만 따로 구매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car park이 allocate 되어 있는 거가 있고요. 호수에 따라서 없는 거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저희한테 연락 주시면 좋겠습니다. 너무 너무 너무하게 아주 엄청난 great한 그런 프로젝트라고 여러분들한테 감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Stage 1 Queen's Wharf Residence 완판 다 된 거 2023년 내년 완공 예정인데요. 그거를 미스한 거를 너무 속상해 하신다 그러면 요번 2026년에 완공되는 이 프로젝트 여러분들 반드시 주의 깊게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저희와 함께 호주에서 우리 다 같이 반드시 호주의 집주인, 호주에서 호주 됩시다!